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브랜드의 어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고 나면은 아, 브랜드의 어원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할 수 있다로 설정하였습니다. 자, 전 시간에 브랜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는 창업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화나 서비스를 아, 다른 기업들의 재화나 서비스와 차별화시킬 수 있는 아, 독특한 이름이나 로고를 얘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였습니다. 근데 그 어원은 아주 오래전으로 올라가서 보면은 노르웨이에서 번드, 태우다란 의미의 아, 번드에서 유래됐다. 또는 인두를 찍다라는 의미의 영어, 영어인 번드에서 파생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 브랜드다, 브랜드라다 또는 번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들은 아, 최근에 사용된 개념보다는 이전에 예, 굉장히 지금보다도 오래전에 노르웨이에서 또는 어, 어, 노르웨이의 말에서 인두로 무엇을 찍는다든지 아니면은 태우다라는 유래에서 어, 파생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의미는 우리가 현재 어떤 특정한 제품에다가 어떤 표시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서비스의 어떤 네이밍을 잡는다라는 것들을 아, 브랜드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면은 그 어원에서는 그런 인식 또는 어, 표식 이런 것들이 아, 브랜드의 어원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브랜드가 최초로 밝혀진 것은 무엇으로 볼 수 있느냐? 고대 이집트의 유적 발굴 고고학자들에 의해서 벽돌에 새겨진 상형 문자를 발견을 했는데, 이 벽돌에 새겨진 상형 문자를 해독해 보니까 그 벽돌 제조공의 이름으로 판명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즉 고대 이집트의 어떤 벽돌을 만든 거는 재화가 되겠죠. 제품이 됩니다. 그 제품에다가 어, 다른 사람이 만든 벽돌과 구분하기 위해서 어, 어떤 독특한 이름이나 어, 아니면 어떤 로고를 넣었다, 상형 문자를 넣었다, 이렇게 한다라는 것을 브랜드다라고 American Marketing Association에서는 정의하고 있다. 그 정의에 의해서 가장 오래된 브랜드를 에, 표시한 거, 활용한 사례를 본다라면은 고대 이집트 시대까지 올라가서 아, 상형 문자를 벽돌에다가 표시해 놓은 그 벽돌공예 판, 이름으로 판명이 된 부분들이 브랜드의 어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브랜드라는 것을 간단하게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역사는 또는 어원의 의미는 굉장히 오래됐지만은 고대 시대 때부터 사람들은 자기가 만든 물건이나 아니면 어떤 서비스에 다른 사람이 만든 물건이나 서비스를 차별화시키기 위한 어떤 활동을 했다라는 거죠. 그것을 노르웨이에서 사용한 것처럼 태워서 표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낙인을 찍어서 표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고대 이집트의 상형 문자와 같이 아, 어떤 벽돌에다가 자기의 이름을 새겨서 넣는다든지 이런 활동들을 했다. 이게 인류가 브랜드를 하기 시작한 어원이고 최초의 브랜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즉, 어, 고대 이집트 시대나 노르웨이에서처럼 아, 그렇게 그 당시에도 자기가 만든 제품에 대해서 뭔가를 표시하려고 했는데 지금 현대와 같이 많은 제품이나 서비스가 경쟁하는 시장에서는 브랜드라는 것은 아, 아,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히 창업기업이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에, 차별화시킬 수 있는 이름이나 로고를 표시하는 거다. 그래서 브랜드를 관리한다라는 것은 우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어떻게 차별화시킬 수 있느냐, 그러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름이나 로고를 브랜드라고 한다라고 정의할 수 있고, 그 어원은 노르웨이의 브랜드라 또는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표시한 벽돌공의 이름에서 시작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